안녕하세요, 구독자 시청자 여러분들, 차본박프로예요. 제가 오늘 새벽에 올려드린 마이코플라즈마 폐렴 관련주들이 오늘 급등을 했습니다. 관련주를 가지고 계신 주주분들 진심으로 축하드리고, 지금 관련주를 진입해도 괜찮을까 고민 중이신 분들은 영상 보시기 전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해 두시면 향후 주가의 흐름을 빠르게 받아보시는 건 당연하고 급등주도 받아보실 수 있으니 꼭 눌러주시고요. 자, 그럼 마이코플라즈마 폐렴 관련주 중에서 제가 강하게 대장으로 언급한 멕아이씨에스를 추천했던 영상, 그 영상의 일부만 확인하고 여러분들이 가장 궁금해하시는 거, 과연 멕아이씨에스 포함 다른 관련주들이 더 갈 수 있을까? 갈 수 있다면 어떤 식의 흐름이 나올까? 간단하게 내용과 차트를 통해서 설명을 드릴게요. 일단 영상 제목, 중국 폐렴주 멕아이씨에스 상승은 이제부터 시작이다. 언제 올렸죠? 17시간 전이에요. 엄청나게 큰 돈을 벌 수 있었던 이 기가 막힌 영상이 17시간 전에, 장이 시작하기 전에 올라갔는데 조회수가 77회라니. 안타깝죠. 이 영상을 접하고 계시는 여러분들 주변 지인들한테 추천 많이 해주세요. 여러분들이 사랑으로 꾹꾹 눌러주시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은 제가 더 좋은 영상을 만들어서 여러분들에게 도움을 드릴 수 있는 아주 강한 힘이 됩니다. 그럼 짤막하게 영상 일부 확인부터 하도록 할게요. 관련주, 마이코플라즈마 폐렴 관련주, 그래서 사야 되느냐 말아야 되느냐? 사도 되죠. 단 신규는 눌림에 사는 게 좋고요. 하단에서 평균 단가를 낮게 잡은 평단이 깡패인 분들은 홀딩 가능하죠. 자, 영상 확인되셨죠? 그러면 멕아이씨에스 이제 대장으로 언급을 해드린 우리 마이코플라즈마 폐렴 대장 멕아이씨에스가 갈 수밖에 없는 이유, 지금부터 설명드릴 테니까 집중하셔야 됩니다. 네이버에다가 마이코플라즈마 폐렴을 검색하게 되면은 6시간 전 뉴스, 8시간 전 뉴스가 있어요.
6시간 전 뉴스 타이틀만 볼게요. 중국 유행 폐렴 알고 보니 독종이네. 항생제 내성 강해. 중국 폐렴이라고도 하죠. 얘네는 코로나도 그렇고 요즘에 말이 많아요. 맥주에다가 이제 볼일을 보지를 않나. 정말 왜 이러는지 모르겠어요. 정말 사람 같은 인간으로서 이제 그런 말을 하면 안 되겠지만 너무 힘들죠. 힘들게 해요. <laughs> 우리를 힘들게 해. 아무튼 두 번째 기사, 마이코플라즈마 폐렴 독감과 초기 증상 구분 안 돼. 이건 제가 어제 영상에서도 말씀을 드렸죠. 이게 마이코플라즈마 폐렴에 걸리게 되면 열이 38도 이상이 오르는데 해열제를 먹어도 내려가질 않아요. 그러니까 일반 감기와 달라요. 그런 것들도 이제 내가 감기인지 단순 감기인지 아니면 마이코플라즈마 폐렴인지 구분을 할 수 있는 팁이 될 수도 있죠. 요즘 A형 독감도 유행을 하고 있으니까 조심하셔야 돼요. 마스크 잘 착용해 주시고, 기사를 관련도순 말고 최신순으로 바꿔볼게요. 최신순으로 바꾸게 되면은 이런 내용들이 있어요. 지영미 질병청장, 마이코플라즈마 폐렴 환자 증가 철저하게 대비하자. 그리고 마이코플라즈마 폐렴 확산, 당국 긴급 전문가 자문회의. 코로나도 그렇고 날씨가 따뜻해져서 설마 폐렴에 걸리겠냐 이런 생각을 할 수도 있는데, 코로나는 여름에도 걸렸잖아요. 그리고 이게 호흡기 질환이에요. 호흡기 질환이 뭐냐면은 A와 B가 서로 마주보고 대화를 하죠. 마스크 없이 대화를 하게 되면은 침이 막 이렇게 서로 튀어요. 그러면 B가 마이코플라즈마 폐렴 균이 있다. 이 균이 A한테 넘어가는 거예요. 그러면 A가 없는 거죠. 그러면 또 C, A가 또 C한테 옮길 수도 있고, 이게 바로 전염병이죠. 이게 엄청나게 퍼지고 병실이 부족하고 약으로 처방이 안 되고, 그러면 무엇이다? 팬데믹이죠. 제2의 코로나. 제2의 코로나 또다시 시작인가? 이 타이틀 자체가 뭔가 자극적일 수도 있고 여러분들한테 공포심을 줄 수도 있어요. 마이코플라즈마 폐렴에 걸린다고 죽는 건 아니죠. 코로나 걸렸다고 젊은 사람들 뭐 할 거 없이 사망률이 엄청나게 높아진 건 아니에요. 높아진 건 아니지만 어찌되었든 지금 시장의 이슈예요. 시장의 이슈를 태워가지고 가겠다, 주가를 날리겠다 그러면 가는 겁니다. 다 필요 없어요. 가는 거예요, 그냥. 이거 팬데믹 간다 그럼 가는 거라고요. 근데 제가 멕아이씨에스를 대장으로 해서 언급을 해드렸던 이유는 다른 거 없어요. 멕아이씨에스는 호흡기 관련이에요. 호흡기. 호흡기를 통해서 걸리는 병이 전염병이 마이코플라즈마 폐렴이고 코로나도 마찬가지죠. 그러면 호흡기 관련 제품을 파는 멕아이씨에스는 대장을 할 수밖에 없다.
참고해 주시고, 오늘 시간의 거래에서 이제 좋은 흐름을 보였어요. 제가 잠시 보여드리면 멕아이씨에스고 시간의 거래 7%예요. 7% 급등을 했어요. 그리고 상승에 이제 시간의 거래에서 급등을 했던 종목들을 몇 개를 보게 되면 국제약품이라든가 이런 것들도 다 마이코플라스마 폐렴으로 해가지고 움직였던 종목들이죠. 움직였던 종목들이고, 이 녀석은 이제 치료제 관련이죠. 치료제 관련. 참고해 주시고, 시간의 거래에서 마이코플라즈마 폐렴 관련주 멕아이씨에스 대장을 했던 이제 이 종목이 크게 움직임을 보였는데, 제가 텔레그램에서 오늘 추천을 해드렸어요. 여기 내용 보시면 오후 3시 21분 확인되시죠? 오후 3시 21분. 그리고 무료 나눔 종목. 무료 나눔 종목이 뭐예요? 무료로 그냥 드린 거예요. 멕아이씨에스 팩트죠. 차본박프로 평생 무료 주식방. 뭐 공부도 할 수도 있고 자료를 참고할 수도 있고 이렇게 급등주를 받아보실 수도 있어요. 들어오고 싶으신 분들은 댓글에 남겨주시면 제가 링크를 드리도록 하고요. 차트로 이제 정리를 해볼게요. 멕아이씨에스 월봉으로 해서 보게 되면은 이제 11월 달에 종가 기준 43%, 그 다음에 12월 달에 현재가까지 28%, 대략 한 60, 70% 정도가 급등을 한 상황이고, 오늘도 보시게 되면은 고가 기준 6%대 급등을 했어요. 오늘도 상승이 나왔죠. 아니 지금 며칠째 수직으로 그냥 주가가 날아갔는데 이런 종목이 더 간다고 강하게 추천을 해주는 멋지죠. 대박이죠. 이거 무서워서 추천하겠어요? 이거 만약에 꼬꾸라지면 어떡해. 아무튼 지금 시장에서 주목을 받고 있기 때문에, 그리고 대장으로 이미 인지가 되었기 때문에 더 갈 수 있다. 자신있게 말씀을 드렸던 부분이고, 멕아이씨에스는 지금 현재 구간 5340원 이 라인 동일해요. 이 라인을 이런 식으로 이제 크게 뭉개는 게 아니라면 주가는 위로, 이런 식으로 위로 한 번 더 칠 수가 있습니다.
같이 영상에 담아드렸던 종목 국제약품. 국제약품은 N자형 반등으로 해서 80% 정도 급등을 한 종목이죠. 이런 식으로 80% 이상 급등을 한 종목이에요. 이건 보너스입니다. 보너스. 영상 잘 봐주시고 주변 많은 분들에게 대박 유튜브가 있다. 정말 친절하다. 찝으면 간다. 무슨 무당 같다. 주신이다. 많이 알려주시면 여러분들한테 이렇게 보너스 많이 챙겨드릴 거예요. 국제약품. 국제약품은 지금 구간에서는 이제 단기적으로 제가 버텨야 되는 라인을 잡아드리면 6,420원 정도. 주가가 크게 눌려도 이 라인은 지켜주는 게 좋고요. 일단 내일은 위로 쏘겠죠. 위로 쏠 거예요. 위로 쏠 텐데 매물대 시작 구간을 대략 이 정도 잡아드릴게요. 한 7,380원대, 7,380원을 강하게 뚫어버린다면 전고 7,550원 헤딩 또는 돌파 가능성이 있겠죠. 이 부분 참고하셔가지고 대응하시는데 도움이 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